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주님께 나와 하나님을 예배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크신 능력과 평강이 넘치기를 바랍니다. 사람은 누구나 우리의 앞날에 대한 궁금증이 있습니다. 그렇죠? 우리 성도님들 한 해의 농사를 지을 때 이 작물을 심어서 과연 어떻게 될까? 우리 작물을 키우면서도 그런 궁금증이 있잖아요. 제 아들이 있는데 제 아들은 과연 어떻게 자랄까? 자라서 어떤 일을 할까? 궁금합니다. 그런 앞날에 대한 누군가가 무엇 무엇이 될 것이다, 어떻게 될 것이다를 알려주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재밌기도 하고요. 고대에 나라의 중요한 일들을 앞두고 그것을 어떻게 될 것인가에 대해서 하늘에 제사를 드리고 길흉을 점치는 사제들이 있었습니다. 그 사제들을 무속인 또는 무당이라고 말합니다. 중국의 은나라 때에 문자, 갑골 문자라고 있어요. 거북이 등에다가 이렇게 글씨가 쓰여져 있어요. 우리 그 동양에서는 거의 최고의 가장 오래된 문자입니다. 그 문자는 점치는 문자에서 점치는 문자. 사제들이 거북이 등에다가 글씨를 써놓고 거북이를 딱 내리뛰면 그게 금이 가잖아요. 이 금 가는 걸 가지고 연결해갖고 길흉을 점치는 거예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삼국지의 제갈공명, 굉장히 똑똑한 사람입니다. 책사예요. 그도 사실은 무속인이에요. 나라의 제사를 드리는 무당에 속하는 사람이에요. 그들은 아무 근거 없이 점치는 게 아니에요. 자연의 이치, 하늘의 움직임, 별의 일월 성신, 어떤 이런 움직임들을 보면서 예측을 하는 거예요. 그러나 모든 무속인들이 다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때로는 갑자기 신받았다, 갑자기 신들렸다, 이렇게 말하면서 귀신의 힘에 의지해서 사람의 앞날을 막 점을 치기도 하고, 뭐 어떤 행, 행동을 위해서 뭐 귀신을 쫓아낸다, 우환을 없앤다, 막 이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조선시대에는 유교, 미신을 철폐하는 그런 유교 정책으로 인하여서 모든 무당들을 다 제거했어요. 그러나 민중 사이에서는 있긴 있었죠.
우리나라 이제 그 조선시대 말 철종시대 때부터 다시 이 무당들이 많이 활동을 했다 그래요. 마지막 황, 왕이었던 고종과 명성황후. 특별히 명성황후는요, 그 무당을 굉장히 신봉했다고 해요. 박창열이라고 하는 어떤 여인이 명성황후에 접근해서 뭐 기도해 준다 그러고 병 고쳐준다 그러고 명성황후가 힘들 때 그에게 어떻게 어떻게 되겠다라고 또 맞춰요. 그러니까 이제 명성황후가 그 사람을 옆에다 두고서 모든 일들을 다 물어보는 거예요. 고종 황제도 그랬어요. 심지어 그 당시에 거의 우리나라 국고의 예산의 거의 십 퍼센트 정도 되는 돈들이 이 무당에 굿하는데, 이 무당을 그 점치고 굿하고 이러는데 그렇게 썼어요. 백성들은 죽어가는데, 백성들은 굶주려가는데 그렇게 사용하다가 결국 동학혁명이 일어나게 되고 결국은 청일전쟁에서 일본이 이기고 명성황후가 죽게 되잖아요. 박창열 그 무당도 함께 죽는 거예요. 무당만 죽었나요? 결국 우리나라가 우리나라가 결국 가장 그 중요한 순간 이 무당에게 모든 걸 맡겼고 무당의 그 의견을 너무 많이 들어서 결국 일제에게 패망했던 뼈아픈 역사가 우리에게 있습니다. 성경에서도 하나님께서 점쟁이, 무당 쫓아냅니다. 신명기 십팔 장 십 절 십일 절에서 점쟁이나 귀룡을 말하는 자나 요술하는 자나 무당이나 진언자나 신접자나 박수나 초혼자를 너희 가운데 용납하지 말라. 할렐루야.
아멘.
이들이 백성들을 혼란스럽게 한다는 거예요. 아무런 근거도 없이 그렇게 사람들을 미혹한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철저히 이런 무당이나 점쟁이, 신접한 자들을 쫓아내야 했어요. 이들은 직접적으로 귀신의 힘을 이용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나 외에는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할렐루야.
아멘.
첫 번째 계명을 어기게 하는 직접적인 그들이라는 거예요. 사울이 왕이 되었을 때요, 이스라엘의 신접하는 자 무당들을 다 쫓아냈어요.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면 너무나 너무나 안타깝게 어처구니 없 사울이 쫓아냈던 그 무당을 쫓아가요. 엔돌이라고 하는 곳에 어떤 신접하는 여인 무당이 있다는 소식이 들어요. 사울이 그 여인에게 가요. 그냥 가면 안 되니까 변장을 하고 가요. 그냥 초라한 그런 사람으로 옷을 입고 그 사람한테 가는 거예요. 가서 오늘 이제 십일 절을 보면 이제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인이 내가 누구를 불러오리냐. 그러니까 그 당시에 주로 무당들이 하는 행동들이 지금이랑 비슷해요. 내가 어떤 사람을, 어떤 신을, 어떤 영을, 어떤 혼을 내가 불러올까. 그러니까 사무엘을 불러오라. 여인이여 사무엘을 불러오라 하는 얘기를 듣고 사실 깜짝 놀랐을 거예요. 사무엘이 당시 최고의 이스라엘의 선지자였던, 죽었지만 사무엘을 감히 부르라고 할 사람은 누굴까? 감히 사무엘을 불러와라? 이건 이 여인이 깜짝 놀라는 거예요. 근데 십이 절을 보니까 여인이 사무엘을 봤더라. 그리고 큰 소리로 외쳐서 사울 왕을 알아보는 거예요. 왜 나를 속이셨습니까? 당신은 사울 왕이 아닙니다. 사울 왕이 모든 무당들을 다 쫓아내고, 그런데 지금 나를 잡으러 왔는지 지금 벌벌 떠는 거예요. 그러니까 왕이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너를 죽이지 않을 것이야. 그리고 네가 보았던 바로 그 사람이 누군지에 대해서 나한테 말해라. 그랬더니 한 노인이 겉옷을 입고 올라왔다. 그러니까 이제 그 분이 사무엘이라는 걸 알고 나서 사울이 땅에 엎드려 절하는 겁니다. 자, 오늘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렇게 대답해요. 내가 어찌하여, 십오 절입니다. 나를 불러 올려서 나를 성가시게 하느냐. 왜 나를 귀찮게 하느냐. 이거예요. 사울이 다급해서 대답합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나를 향하여 군대를 일으켰습니다. 죽게 됐다는 거예요, 지금. 블레셋 군인이 너무 많기 때문에 내가 과연 이 전쟁에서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되고 과연 이 전쟁의 승패가 어떻게 돼야 될지 내가 너무 궁금해서 불렀습니다. 하나님께서 내가 대개 대답하지 않습니다. 꿈에서도 대답하지 않고 선지자로도 대답하시고 나는 하나님을 떠났습니다. 하나님이 떠났나요? 엄밀히 말하면 하나님이 떠난 게 아니에요. 사울이 하나님을 떠났어요. 그렇게 그렇게 하나님은 사울에게 많은 기회를 줬건만 사울이 떠난 거예요.
심지어 다윗을 숨겨주었다고 하는 아히멜렉 제사장을 죽였어요. 그의 집안을 완전히 다 전멸시켰어요. 아니, 이래놓고선 선지자로도 제사장으로 대답을 하지 않는다고 감히 말할 수 있나요? 너무 뻔뻔하지 않나요? 자기가 죽여놓고, 자기가 하나님의 선지자를 죽여놓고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해 말하지 않는다? 너무 말이 안 돼. 말이 안 돼. 그러니까 사실 사무엘도 화가 났어요. 십육 절 여호와께서 너를 떠났거나 너, 너를 떠나 내 대적이 되셨, 되셨거늘 네가 어찌하여 내게 묻느냐. 네가 회개하지 않고 네가 하나님께 돌아오지 않는데 하나님께서 너한테 무슨 말을 하겠느냐. 책망하는 거죠. 십칠 절 여호와께서 나를 통하여 말씀하신 대로 이미 내가 살아있을 때 너한테 다 얘기했지 않느냐. 너의 나라를 이제 떼어서 내 이웃 다윗에게 주고. 자, 오늘 아, 말씀이 여기까지인데요. 자, 오늘 말씀을 가만히 보면 궁금해요. 궁금해요. 과연 이 여인이 신통해서, 무당이 신통해서 정말 이미 죽은 사무엘을, 그의 영혼을 불러온 거냐. 오늘 보면은 불러온 것 같아요. 누구를 불러오랴? 사울을 불러오라. 그러니까 한 영이 땅에서 올라오는 것을 보았다. 과연 이 여기서 나오는 이 사무엘은 그러면 진짜 사무엘이냐? 뭐 궁금할 수 있어요. 여인이 신통함으로, 무당의 능력으로 죽은 영혼을 진짜 불러왔냐? 내용을 보면 이 사무엘은 사무엘 같아요. 귀신은 아닌 것 같아요. 진짜 같아요. 왜냐하면 정확한 얘기를 하거든요. 하나님의 바른 얘기를 정확히 했어요. 이 부분에 대해서 뭐 여러 사람 학자들도 얘기를 했지만 뭐 그렇게 중요하지 않게 받아들여도 좋을 것 같아요. 중요한 거는 사무엘이 나타났다는 거예요. 여인이 힘으로 죽은 사무엘을 불렀다기보다는 하나님께서 이 엉뚱한 일을 하고 있는 이 사울에게 사무엘을 그냥 보내셨다. 그냥 그렇게 받아들이면 될 것 같아요. 더 중요한 거는 사울이 무당을 찾아갔다.
신접한 자를 하나님께서 다 죽이고 쫓아내라고 했는데 그의 힘을 이용하러 갔다. 이게 중요해요. 그리고 결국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통해서 다시 한번 사울에게 따끔하게 혼내셨다. 요게 오늘 더 중요한 겁니다. 사울은 앞에서도 얘기했지만 무당을 쫓아가면 안 돼요. 정말 자신이 위기에 처했다면, 정말 자신이 블레셋 군대로 인해서 위협을 느끼고 정말 앞날이 걱정됐다면 하나님께 가야지.
아멘.
할렐루야.
아멘.
회개해야지. 하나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하나님, 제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제가 충성스러운 다윗을 쫓았고 죽이려고 했습니다. 심지어 하나님의 귀한 제사장을 제가 죽였습니다. 하나님 용서해 주십시오. 지금 블레셋 군대 앞에 내가 죽게 생겼습니다. 하나님 이번만 살려주십시오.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께서 살려주셨을 것 같아요. 철저하게 회개하고 자복했다면 하나님께서 사울에게 다시 한번 기회를 주셨을 것 같아요. 그러나 사울은 하나님을 찾지 않고 무당, 무당. 귀신의 힘을 이용하려고 했다라는 것이에요. 이것이 잘못됐다는 거죠. 이것이 잘못됐다는 것. 우리는 위험한 일을 당할 수 있습니다. 어려운 일을 당할 수 있어요. 우리는 그때 하나님께 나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어려운 일, 어려운 아주 중요한 집안의 일, 또한 자신의 일을 결정하는 문제 앞에서 무당을 찾아가면 안 된다. 점쟁이를 찾아가면 안 된다 하는 거예요. 우리나라에 무당이 오십만 명이에요. 오십만 명. 역술인이 사십만 명이에요. 합치면 구십만, 약 백만 명?
이 통계가 이게 참 충격적인데요. 한 해에 그 무당에게 가서 또는 굿을 하는데 쓰는 돈이 오십조도, 오십조 원이 넘는데, 오십조 원. 엄청난 돈. 통탄스러운 것은 우리 기독교인도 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점집에 가면 기독교인 우대 그렇게 떡하니 써놓는데요. 교회 다니는 사람 우대합니다. 특별 할인합니다. 씁쓸하죠? 우리 신앙인들이 그렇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는다 하면서도 정작 중요한 일 앞두고는, 큰 일 앞두고는 한 번쯤 간다는 거예요. 한 번쯤 갔어요. 안 됩니다. 안 됩니다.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은 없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아무리 점쟁이가 용하다 그러고 무슨 쪽집게처럼 맞힌다 그래도 사실은 그게 귀신의 장난이에요. 맞힐 수 있어요. 귀신이 장난칠 수 있어요. 그런데 그게 결코 우리에게 이롭지 않아요. 그것을 맞힌다고 한들 우리에게 도움이 안 된다는 거예요. 이걸 알아야 돼요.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 주십니다. 할렐루야.
아멘.
왜냐하면 하나님만이 참 신이기 때문이에요. 하나님만이 선하신 분이기 때문이에요. 하나님만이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아멘.
귀신은 우리를 이용하는 거예요. 우리를 어떻게 하면 이용해서 지옥에 데려가는 게 귀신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은 어떻게 해서든지 우리를 살려주신다는 거예요. 어떻게 해서든지 우리를 이롭게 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오늘 사울의 경우가 그렇잖아요. 사울이 하나님께 돌아오면 하나님은 사울을 끝까지 사랑하세요. 더 기회를 주세요. 그러나 귀신에게 가면 그냥 귀신은 그저 우리를 저주하는 거예요. 그저 우리를 정죄하는 거예요. 거기까지예요.
아브라함. 우리 성경에서 보면은 아브라함이 그 데라라고 하는 아버지의 집을 떠났다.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났다. 그래서 믿음의 조상이 되었다 라고 말하는데요. 사실 이스라엘 그 유대교에는 그 탈무드라는 이야기, 여러 가지 이야기 책들이 있어요. 이제 그 이야기 책들 중에 지금 아브라함에 대한 이야기도 있어요. 아브라함에 대한 이야기. 그 아브라함이 그 메소포타미아, 어? 거기 하갈 그쪽 지역에서 이제 살고 있었는데 주로 우상을 만드는 일을 했다고 해요. 우상을 만들어 그것을 파는 사람이었죠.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아버지 데라가 하루는 아브라함에게 야, 너 가게 좀 마라. 어? 우상 만드는 그 가게 좀 마라. 그러고 잠깐 나갔다가 오니까 보니까 그 가장 큰 우상 앞에 이렇게 밥상이 차려져 있고 나머지 우상들은 다 부서진 거예요. 누가 부셨을까요? 누가 부셨을까요? 아브라함이 부셨어요. 아버지가 와서 깜짝 놀라는 거예요. 아니 아니 아브라함아, 이게 무슨 일이냐 무슨 일이냐. 아버지, 제가 이렇게 보니까요, 제가 밥상을 이렇게 차려놨더니 우상 좀 드시라고 그랬더니 서로 우상들이 서로 먹겠다고 막 싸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장 힘세고 큰 우상이 도끼를 들더니 그 조무래기를 다 때려 부셨습니다. 데라가 아니 이 녀석 말이 되는 소리냐. 우상이 어떻게 어떻게 밥을 먹고 어떻게 움직일 수 있냐. 아버지는 그런 우상을 왜 섬기세요? 라고 말했다는 그런 <laughs> 이야기가 있습니다. 바울이 에베소 선교를 할 때에도 이 우상을 만드는 사람들, 그들이 가장 바울을 힘들게 했어요. 왜냐하면 장사가 되는 장사. 바울이 에베소에서 일할 때 굉장한 능력을 나타냅니다. 특별히 하나님께서 그렇게 주신 것 같아요. 이 에베소의 많은 우상들을 대적하라고 바울이 그렇게 능력을 다른 곳에서 행했다라는 기억이 없는데 에베소에서는 굉장히 능력을 행해요. 심지어는 바울이 일할 때 썼던 손수건이나 앞치마 이런 것만 가지고 병자들에게 얹으면 병이 낫고 또 귀신도 떠나가고 뭐 이런 역사들이 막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의 역사를, 바울의 능력을 보고서 많은 사람들이 바울을 믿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들이 섬겼던 마술책, 요술책, 뭐 이런 책들을 다 분사났더라. 은이 오만이었더라. 그러니까 이제 그 마술책을 만들었던 그 사람들이 화가 난 거예요. 그리고 아데미를 만들었던 그 금 은장색, 그들이 다 귀, 그 우상 만드는 아브라함의 아버지 데라와 같은 그런 일을 하는 사람들이 사람을 선동시켜서 이 바울이 있으면 우리가 먹고 죽겠다, 어? 굶어 죽겠다 해서 큰 소동을 일으킵니다. 굉장히 큰 소동을 일으킵니다. 여전히 이 시대에 우리는 이 무속에, 무당에, 이런 귀신의 그런 장난을 하는 그런 이 시대 가운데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바로 믿어야 됩니다.
아멘.
바른 신앙 가운데 있을 때 우리가 특별히 우리 기독교인들만이라도 그렇게 살아간다면 우리 무속인들, 역술인들 이들이 이렇게 많이 먹고 살 수 있겠습니까? 골로새서 삼 장 오 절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 탐심은 무엇이다? 따라해 봅시다. 우상숭배니라.
우상숭배니라.
욕심이 우상숭배라는 거예요. 왜 점을 치러 가겠습니까? 요행을 바라는 거예요. 요행. 자기는 노력하지 않고 많은 것을 얻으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는 거예요. 성실하게 일하고 성실하게 주어진 환경 속에 감사하고 열심히 땀 흘려서 일하면 점 보러 갈 시간 없어요. 어디 무당 찾아갈 시간 없어요. 그리고 앞날에 대해서 사실 그렇게 궁금하지도 않아요. 지금 최선을 다해서 일하고 주신 것 두 손 내가 감사하며 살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저 감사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오늘 사울은 큰 전쟁을 앞두고 하나님을 찾지 않고 무당을 찾아갔어요. 결국은 사울은 결국은 이렇게 하나님을 떠난 채 돌아오지도 않고 비참하게 생을 마감합니다.
우리는 어떠한 순간 어떠한 위기 가운데 있더라도 하나님께 나아가야 됩니다.
아멘.
우리가 혹 잘못을 해서 그것으로 인해서 어려운 위기에 닥치더라도 하나님을 쫓아야 됩니다. 우리의 탐심과 우리의 헛된 허영심을 버려야 합니다.
아멘.
열심히 일하고 땀 흘리고 주어진 것에 감사하며 살아가는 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참으로 어지러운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인류의 역사 가운데 늘 이렇게 헛된 무당들과 무속인들, 점쟁이들로 인하여서 우리를 허황된 꿈에 빠뜨리고 미혹하는 세력들이 늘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더욱더 바른 신앙, 바른 믿음, 어떠한 상황 가운데에서도 하나님만 붙잡겠습니다.
네.
어떠한 상황 가운데에서도 헛단, 이단, 사이비, 무당을 쫓아가지 않겠습니다.
아멘.
다짐하며 주님께서 주신 귀한 땅에서 땀 흘리며 성실하게 일하며 감사하는 삶을 살겠습니다.
아멘.
다짐하는 주님의 거룩한 백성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